우리 김영춘 후보 얘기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진실입니다. 제가 또 보증할 수 있다면은 전직 법무부 장관이 절대로 원칙 지키고 거짓말하면 안 되니까요.
결사적으로 죽자고 뛰면 안 될 일이 뭐 있겠습니까?
시민 여러분, 힘을 모아주십시오. 우리가 앞장서 반드시 성공시켜냅시다.
이제 부산의 역사는 과거처럼 이 대한민국 정치를 뒤바꾸는 그런 위대한 역사로 탈바꿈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김영춘과 함께 힘차게 힘차게 추진해 나갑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꿈꾸는 자 꿈을 이루리라. 부산을 바꾸고 싶습니다. 꽃피는 봄, 부산의 새로운 봄을 위해 부산 진갑의 힘있는 야권 단일 후보 김영춘. 부산 진구 부암동 삼각지 골목의 조그만 쌀집. 쌀집 아들 김영춘은 시인을 꿈꾸는 문학소년이었습니다. 소년은 상상하고 책을 읽고 토론하기를 좋아했습니다. 문학소년 김영춘은 빠르게 발전하는 부산의 기상으로 도전정신을 일깨우며 부산의 아들로 건강히 자랐습니다. 드넓은 세상에 대한 무한한 상상력과 큰 꿈을 키워갔습니다. 시인의 꿈을 안고 고려대학교 문과대학에 수석 합격, 사 년 전액장학생으로 입학한 청년 김영춘. 생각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누리며 꿈의 나라를 펼치고 싶었던 김영춘의 꿈. 그러나 서슬퍼런 군사정권의 폭압 앞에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학생운동에 투신하여 민주화운동의 선봉에 서게 됩니다. 총학생회를 부활시키고 총학생회장이 되어 보다 대중적이고 폭발적인 학생운동을 이끌어갑니다. 결국 그는 학생운동 주동자로 구속 제적되었습니다. 출소 후에는 인천에서 공장 노동자의 삶을 살며 일하는 사람이 존중받는 세상을 꿈꾸었습니다. 질풍노도의 시기를 지나 김영춘은 점진적 개혁을 통한 좋은 세상 만들기에 도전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직선제 개헌 쟁취를 위해 통일민주당 김영삼 총재 비서로 정치에 입문합니다. 문민정부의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 정무비서관으로 개혁을 위해 뛰었습니다. 십육 대 국회의원에 당선된 후 건강한 보수를 만들기 위해 한시도 쉬지 않고 한나라당의 혁신과 쇄신에 앞장섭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건강한 보수로 거듭나지 못하고 퇴행을 거듭하는 한나라당을 탈당, 독수리 오형제가 되어 열린 우리당 창당을 주도합니다. 선진 정치를 세우는 개혁에 앞장서며 십칠 대 국회에서 재선 국회의원이 된 김영춘. 그러나 양극화와 경쟁지상주의로 치닫는 세상에서 삶이 더 고단해지고 불안해진 국민들은 분노했습니다. 결국 열린우리당의 마지막 최고위원 겸 사무총장으로 당의 간판을 내려야 했습니다. 마지막 당원이 되었습니다. 정치인 김영춘에게 너무나도 가슴 시린 경험이었습니다. 열린우리당 실패에 책임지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때 김영춘은 스스로 책임지고 총선 불출마를 선언합니다. 지난 이십 년 부산 정치 일당 독점이 부산의 미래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물 안에 잡힌 물고기에게는 먹이를 주지 않는 법입니다. 이제 과감하게 그물을 찢어야 합니다. 부산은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에서 고만고만한 지방도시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광역시 중 자살률, 고령인구, 은행 대출금액 순위는 일 위, 출산율, 고용률, 경제활동 참가율, 문화기반 시설 수는 꼴등. 해도 해도 너무한 참담한 부산의 실상입니다. 부산이 낳고 부산 진구가 키운 부산의 아들 김영춘. 두 번의 국회의원 이후 사 년의 성찰 속에서 김영춘은 다시 사랑하는 고향 부산에서 새로운 꿈에 도전합니다. 서울에서 편하게 삼선 국회의원이 되는 길을 버리고 어렵지만 고향 부산에서 새로운 정치를 시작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부산의 한복판 부산 진구에서 부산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고 부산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 정치인 김영춘이 지천명의 나이에 해야 할 일이라고 결심했습니다. 십육 대, 십칠 대 국회의원 시절 김영춘은 국민의 고통을 자신의 아픔으로 여기고 같이 울고 온몸으로 서민생활 살리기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백칠십 개 시민단체가 선정한 국정감사 우수 국회의원, 국회 출입 정치부 기자들이 뽑는 백봉신사상을 두 번 수상하였습니다. 영세상인 보호를 위한 임대차 보호법안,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한 유통산업발전 개정안, 국민기초생활보장법 개정안, 식품위생법 개정안 등을 발의하며 민생 개선을 위한 의정활동에 매진했습니다. 두 번의 국회의원 이후 사 년의 시간을 두고 국민 다수의 행복을 추구하는 새로운 사회에 대한 비전과 전략을 만드는 작업에 열중했습니다.
이천십 년 민주당 최고위원으로 정치에 복귀한 김영춘은 서민생활특별위원장으로 일자리, 보육, 교육, 의료, 주거, 노후 등 민생정책을 집중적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김영춘에게는 새로운 꿈이 있습니다. 부산을 한국의 싱가포르로, 한국의 상하이로 만드는 꿈을 이루고 싶습니다. 부산의 중심 지역인 부산 진구 일대의 도심 한가운데 위치한 철도시설을 이전하고 도심형 첨단 복합산업단지로 개발하겠습니다. 이명박 정권이 백지화시킨 가덕도 신공항을 반드시 재추진하겠습니다. 부산을 항만, 항공, 철도, 도로 등 모든 물류 기반 시설을 갖춘 동아시아의 복합 물류도시로 만들겠습니다. 해양수도 부산을 위해 해양수산부를 부활시키겠습니다. 이명박 정부가 해수부를 없애면서 북한 개발은 사대강 사업에 밀려났습니다. 해수부를 부활시켜 부산이 대한민국의 해양 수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서민 경제를 회복하고 서민이 행복한 부산 진구를 만들겠습니다. 일자리가 최고의 복지입니다. 오 년 후 비정규직 비율을 절반으로 축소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까지 비정규직을 절반으로 줄여서 비정규직 비율을 이십오 퍼센트까지 낮추겠습니다. 지역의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을 위협하는 대형 할인마트에 대한 영업 제한을 대폭 강화하고 전통시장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책임지는 보편적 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 부산 진구 각 동마다 국공립 어린이집을 설치하겠습니다. 중학교까지 친환경 무상급식을 실시하겠습니다. 반값 대학 등록금을 실현하고 군복무자 사회복귀지원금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현재 구만 원인 기초노령연금을 매월 십팔만 원으로 두 배 인상하겠습니다. 부산 진구 주민들의 숙원 사업을 중앙의 큰 일처럼 하겠습니다. 지하철 사각지대로 교통 이용이 불편한 초읍과 연지동 주민들을 위해 초읍에서 범전, 연지동을 잇는 트램을 설치하겠습니다. 시민공원 주변 지역을 주민이 참여하는 도시재생으로 재개발하겠습니다. 부산에만 있는 버스, 지하철 환승요금 이백 원을 폐지하고 백양터널 통행료 팔백 원을 조기에 폐지하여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겠습니다. 수도권 서울 중심주의를 극복해야 합니다. 지방정부의 재정권과 행정권한을 확대하여 부산의 운명을 부산이 결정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더 이상 부산이 영남 정권의 변두리가 아닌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의 중심으로 다시 서야 합니다.
부산이 결심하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부산이 바뀌면 정치가 바뀌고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부산이 행복해야 대한민국이 행복합니다. 이제 부산이 결단할 때입니다. 사월 십일일 새로운 부산을 만듭시다. 함께 일어섭시다. 우리 함께 새로운 봄을 맞이합시다. 인재와 기업들이 떠나는 부산에서 찾아오는 부산 부활 프로젝트 십 년에 김영춘의 영혼과 육신을 다 바치고자 합니다. 부산을 바꾸고 싶습니다. 이것이 바로 김영춘의 마지막 꿈입니다. 부산 진갑의 힘있는 야권 단일 후보 기호 이 번 김영춘.